사십삼에서 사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문 확인하면은 이상의 거울, 그리고 천양희의 가시나무가 되겠네요. 자, 문제 먼저 확인해 보면은 자, 사십삼 번이 가나에 대한 설명, 그리고 가의 에이이, 사십사 번은 읽어가면서 풀면 되고요. 사십오면, 사십오 번 보기를 바탕으로 나를 감상해라. 자, 사십오 번 읽기 전에 미리 봐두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의 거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사십사 번을 이제 묶어놨습니다. 자, 일 번을 보니까 사십사의 일 번 A에서 화자는 거울 밖과 구분되는 거울 속 세상이 존재함을 인식하고 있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좀, 에, 상식 팁을 드리자면, 그 이상의 작품들을 보면 이렇게 띄어쓰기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띄어쓰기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예전 교재들 보면은, 예전 교재입니다. 예전 교재들 보면은 이거를 뭐 의식의 흐름이다, 어떤 모더니즘 기법 중에 하나, 그러니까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어, 진술이 되는 그런 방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 구십 년대 중후반인가 이상의 습작 노트가 발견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습작 노트가 발견이 됐는데, 아, 이상은 우리말을 잘 못했어요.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서 살았기 때문에, 에, 그리고 어, 동경제국대학, 지금으로 말하면은 동경대학이 됩니다. 동경대학교 건축공학과 출신이에요. 굉장히 엘리트죠. 굉장히 똑똑했습니다. 뭐 그건 둘째 치고, 어려서부터 일본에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시를 쓸 때 어떻게 쓰냐면, 먼저 일본어로 쓰고 그 다음에 한글로 바꾸는, 번역하는 그런 방식을 썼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띄어쓰기가 안 됩니다. 일본어는 띄어쓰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일 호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거기 뭐 학생들을 위한 일본어 교재 같은 경우에는 편의상 좀 띄어쓰기가 되어 있습니다만, 어, 일본어는, 일본어 자체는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상의 시를 먼저 일본어로 쓰고 이제 한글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제 띄어쓰기가 사라졌다. 아, 이게 이제 최근에, 최근도 아니에요. 한 십여 년 전에 이제 밝혀진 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이상 연구자들은 이렇게 붙여 쓰는 것을, 띄어쓰기 없이 시를 쓰는 것을 뭐 의식의 흐름 기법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또 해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아직은 몇몇 문학 교재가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고 해서 이 띄어쓰기가 없는 것을 의식의 흐름 기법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만, 예, 한 가지 이제 상식 팁을 여러분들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 쓰는 경우는 어, 일본어로 창작을 하고 그 다음에 아, 한글로 바꾸는 바람에 띄어쓰기가 없다는 점. 예. 자, 어쨌든 사십사 번에 일 번 맞는 설명이 되겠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어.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한 귀가 두 개나 있어. 자, 여기서는 뭡니까? 거울 속에도 네 개 귀가 있어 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분열이 시작이 돼요. 자아 분열이 시작되는 거고, 이게 소통이 안 됩니다. 내 귀를 못 알아듣는 딱한 귀 소통 불가가 되겠죠. 자, 사사의 이 번. B에서 화자는 거울 속의 귀에 대한 정서적 반응을 표출하고 있다. 자, 여기 정서 반응이 있나요? 난 잘 모르겠다. 예. 아, 있구나. 딱하다. 아, 있네요. 딱하다. 요거를 빼놓고 뻔했네. 예, 있군요. 있습니다. 자, C 부분을 볼까요? 거울 속에 나는 왼손잡이요. 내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 역시 소통이 안 됩니다. 자아분열된 상태에서 소통할 수 없는 어, 또 다른 자아를 인식하고 있어요. 사사의 삼 번. C에서 화자는 거울 속에 나와 소통하고 있지만 아니죠. 소통이 안 된다고 방금 얘기했습니다. 악수가 안 돼요. 지속적일 수 없으면 인식하고 있다가 아니라 소통하지 못하는 자아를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가는, 이렇게 써야지만 맞는 게 되겠죠. 자, 확실하기 때문에 삼 번 틀렸고 나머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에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는구려만. 자, 여기는 불통이죠. 거울이 아니었던들 내가 어찌 거울 속에 나를 만나보기만 했겠소. 자, 이거는 자아인식이죠. 자, 이 말은 뭘까요? 거울의 이중성입니다. 거울의 이중성. 즉, 소통할 수는 없지만 또 다른 자아를 인식할 수 있다는 점이죠. 즉, 분열, 분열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소통이 안 되는 자아가 분열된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사사의 사 번. 화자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를 못하게 하지만 만나보게 해준 거울의 이중적 속성을 파악한다. 예, 방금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졌소만은 거울 속에는 늘 거울 속에 내가 있어. 자, 요 부분이 이 작품의 핵심이에요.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제 극단적 분열 상태가 된 겁니다. 극단적 분열 상태. 그래서 지금 거울을 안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울 속에는 또 다른 내가 있다. 이 극단적 분열 상태고, 보통 이제 의사 의대에서 이제 아, 이렇게 정신과로 어, 가는 분들이 이제 논문을 많이 쓰는데 이상 갖다가 논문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네, 국문과도 아닌데, 예, 그래서 정신분석학에서의 어떤 분열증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상의 시를 갖다가 어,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키포인트가 됩니다. 극단적 분열이죠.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에, 외로된 외로운, 외로운 사업에 골몰할게요. 여기는 추측하고 있죠. 근데 이때 추측은 뭡니까? 외로움입니다. 고독이 되겠죠. 그래서 요 연에서는 극단적 자아분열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인데 있으면서도 아, 고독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 거울 속에 나는 참 나와는, 진짜 나와는 반대요만은 또 꽤 닮았어. 나는 거울 속에 나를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어. 자, 근심하고 진찰할 수 없으니 소통 불가죠. 예. 소통 불가. 퍽 섭섭하오. 자, 정서, 직접 정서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에서 화자는 거울 속에 나와, 아, 나가 반대이면서도 닮았다는 모순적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번이 아닌 것은 삼 번이었네요. 자, 이번엔 나를 보기 전에 사십오 번의 박스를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고통을 상징하는 가시의 이미지를 바탕으로 화자의 내면 풍경과 삶의 과정을 성찰하고 있다. 삶의 고난이 화자를 고통스럽게 만들기에 화자는 그것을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그런 생각조차 가시나무에 기대어하는 모습에서 화자가 결국 고통을 인정하고 있음을 드러낸다. 자, 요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화자는 고통이 존재의 본질임을 깨닫고 고통과 함께하는 삶을 수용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고통이라고 하면은 부정적인 요소로 생각할 텐데 이 작품은 고통을 긍정적인 것으로 인식하고 깨달았다는 점, 그게 이 작품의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양희의 가시나무. 누가 내 속에 가시나무를 심어 놓았다. 그 위를 말벌이 날아다닌다. 몸 어딘가 쏘인 듯 아프다. 자, 그래서 이 가시나무가 어떻다? 아프다, 고통이다 라는 얘기죠. 생이, 생은 이제 삶이 되겠고요. 생이 벌겋게 부어오른다, 잉잉거린다. 자, 잉잉, 자, 음성상징어 나와 있네요. 음성상징어 중에서 의성어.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가군을 맞추고 있죠. 가군이라고 하는 것은 어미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합니다. 자, 뭐뭐 는다, 는다, 는다 이렇게 가군들도 있습니다. 이건 지역한 노역이다. 힘들다. 노역은 이제 고된 노동일, 노역이라고 그래요. 나는 놀라서 멈칫거린다. 지상에서 생긴 일을 나는 많이 몰랐다. 모르다니 이제 가시밭길이 끔찍해졌다. 너무 고통스럽죠? 고통스럽습니다. 이 길 지나면 다시는 안 돌아오리라. 돌아가지 않으리라. 가시나무에 기대 다짐하는 나여. 이게 오늘 나의 희망이니 가시나무는 얼마나 많은 가시를 감추고 있어서 가시나무인가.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나를 감추고 있어서 나인가. 가시나무는 가시가 있고 나에게는 가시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인식의 전환이 어, 변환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어디? 이 부분. 이 부분부터 시상전환이 일어나네요. 그래서 가시나무에 기대어 다짐하는 나요. 예. 자, 위에서는 가시나무, 가시밭길 끔찍합니다. 다시 안 돌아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시나무에 기대서 다짐합니다. 그러니까 고통에 기대서 다짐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오늘 나의 희망이다. 뭐가 희망입니까? 가시나무에 기대어서 다짐하는 게 나의 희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통을 마냥 부정적인 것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내가 지탱할 수 있는 긍정적인 것으로 인식이 전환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감, 가시나무는 얼마나 많은 가시를 감추고 있어서 가시나무인가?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나를 감추고 있어서 나인가? 그래서 가시나무가 가시나무기 위해서는 가시가 있어야 돼. 그렇죠. 이 고통이 있어야지만 자신의 어떤 존재, 자신의 정체성이 확립이 된다는 얘기죠. 나 역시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얼마나 많은 나를 감추고 있어서 나인가. 즉 내 속에 많은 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고통과 힘겨움이 모여서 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시나무는 가시가 있고 나에게는 가시나무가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방금 사십오 번에 박스를 봤으니까 사십오 번 보고 에, 위에 있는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거였나요? 네, 적절하지 않은 거 일 번. 고통받는 화자의 내면 풍경을 가시나무와 말벌을 이용하여 드러냈다. 맞고요. 화자의 순탄하지 않았던 삶의 과정을 가시밭길이라는 표현으로 드러냈다. 그렇죠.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화자의 행위를 지독한 노역에서 확인할 수 있다. 자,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화자의 행위가 아니죠. 이때 지독한 노역은 가시밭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가시와 함께하는 거죠. 이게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니다. 사 번 가시나무와 많은 가시, 나와 많은 나의 대응관계를 통해 존재의 본질을 인식했고 고통과 함께하는 삶을 수용하는 화자의 인식을 나에게는 가시나무가 있다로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닌 거는 삼 번. 자, 이제 한 문제 하나 남았네요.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는 명사형으로 시상을 마무리하여 시적 연을 주고 있다? 명사형입니까? 섭섭하오. 명사형이 아니죠. 나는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자, 유사 통사구조는 뭐냐면 비슷한 문장이란 얘기야. 통사라는 말이 문장이라는 뜻입니다. 자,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여 시적 의미 강조한다? 있습니까? 자, 이 부분. 가시나무는 얼마나 많은 가시를 감추고 있어서 나 가시나무인가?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나를 감추고 있어서 나인가? 요런 것들이 유사통사구조 반복이죠. 유통구조.
예, 있네요. 있으면 있는 겁니다. 우선 꼽아놓고 삼 번 가는 나와 달리 공간 이동에 따라 화자의 태도 변화를 드러내고 있다. 자, 이건 거울을 보고 자아분열을 하는 건데 공간 이동 아닙니다. 나는 가와 달리 수미상관 방식. 자, 수미상관은 첫 번째 부분과 마지막 부분을 서로 관련 있게 만드는 게 수미상관이고요. 수미상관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어요. 어떤 방식이냐면 첫 번째, 완전히 똑같이 쓰는 방식. 그 다음에 변주하는 방식. 변주라는 것은 첫 번째 방, 첫 번째에 나와 있는 부분을 약간 변형을 가하는 것을 변주 또는 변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응답, 질의응답 형태. 그래서 맨 앞부분에서 질문 던지고 끝부분에 가서 응답하는 방식. 그 예로 어, 빼앗긴더라도 봄은 오는가. 그 작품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어, 나에서는 수미상관 방식 찾을 수가 없다. 오 번 가는 음성상징어를 활용하여, 나는 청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대상의 속성을 나타내고, 나에서도 음성상징어 있었죠? 잉잉 잉잉 있었고, 가의 음성상징어 있었나? 가의 음성상징어가 없습니다. 네, 따라서 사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 누구였냐? 이상의 거울과 천양희의 가시나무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